안녕하세요. 박민수 원장입니다. 항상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를 눌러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암의 80%는 예방할 수 있다, 이런 이제 주제로 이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사실 이제 암을 예방한다는 것은 그렇게 쉬운 일은 아닙니다. 그렇지만 오늘 제가 말씀드리는 원칙을 이렇게 잘 실천하시고, 또 우리 나이에 따라서 하는 건강검진이 있잖아요. 건강검진을 이제 주치의와 상의해서 잘 이렇게 수행하시고, 자기가 몸에서 보낸 자기의 소리를 잘 듣는다면 우리가 암으로부터 고통받는 일을 거의 이제 획기적으로 많이 줄일 수 있지 않을까, 그러한 이제 말씀을 드리려고 하고요. 이 방송을 보시는 분 중에서도 이제 가족 중에 암으로 투병하고 있거나 암에 걸려서 이렇게 고통을 받으시는 분들이 있을 건데, 그분들도 여기서 말씀하는 이제 생활 습관이라든지 치료 원칙들을 좀 잘 따라서 실천하시면 또 우리가 지금 받고 있는 치료와 더불어서 많은 좋은 어떤 결과를 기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기본으로 이제 돌아가라, 다시 한번 더 말씀드리면서 이 주제를 이어가려고 합니다. 암의 원인은 이제 다 알다시피 이제 국제적으로 이제 저명한 이제 국제암연구소와 미국 암협회가 있어요. 이 두 군데서 이렇게 일관되게 이제 이야기하고 있는 것들입니다. 흡연 15%에서 30% 정도, 만성감염, 헬리코박터, 그 다음에 자궁경부암의 인유두종 바이러스, B형 간염 바이러스, C형 간염 바이러스, 이런 것들이 다 연관을 주고 있고, 어떻게 보면 이제 만성 감염뿐만 아니라 만성 염증 자체도 이러한 원인들을 주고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음식이 또 이렇게 흡연과 더불어서 굉장히 큰 영향을 차지하죠. 그 외에는 직업이나 유전, 그 다음에 음주, 환경오염, 방사선 같은 것들이 중요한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생활 습관별로 이제 질병을 유발하는 상관관계를 보겠습니다. 칼로리 과다 섭취를 하게 되면 비만을 일으키죠. 칼로리 과다 섭취를 해서 비만이 되면 당뇨, 심장병, 그리고 암에도 다 영향을 미칩니다. 식도, 대장암, 유방, 신장암. 그리고 염분, 염당, 짜게 먹는 습관. 자, 심장병 이제 고혈압을 일으키고 위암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설탕 함유 음료를 먹게 되면 비만이 되니까 이 비만 자체가 또 이런 어떤 암들을 일으킬 수가 있겠죠. 그래서 우리 모든 어떤 생활 습관 자체는 연결되어 있고, 그런 것들이 질병을 일으키면서 더 치명적인 질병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자, 뜨거운 음료, 음식, 구강, 인두, 식도암의 문제를 일으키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생활습관별 질병 유발 상관관계를 보면 알코올 섭취 과다하게 되면 당연히 이제 비만, 당뇨, 심장병, 구강, 인후, 식도, 간, 유방암 영향을 미치게 되고요. 흡연은 심장병, 그리고 거의 모든 암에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반면 이제 식이섬유를 풍부하게 섭취하게 되면 모든 원인들을 떨어뜨리죠. 그리고 구강, 식도, 위, 대장암 같은 건 떨어뜨립니다. 불포화 지방산, 오메가3를 많이 먹게 되면 심장병을 낮추게 되고, 이것 자체가 또 혈관의 염증을 떨어뜨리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장기적으로는 염증으로 인한 암 발생을 줄일 수 있습니다.
운동을 하게 되면 비만, 당뇨, 심장병, 그 다음에 대장암과 유방암을 감소시키게 됩니다. 자, 다음 암을 줄이는 이제 건강 성공자의 11가지 생활 철학, 이거를 잘 이렇게 실천하시면 도움이 될 건데요. 자, 이거는 제가 책을 내고 2014년도에 보건복지부 우수건강도서를 받았던 마음건강이라는 책에 이제 수록되어 있는 내용의 일부를 지금 발췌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은 이제 암은 가장 치명적이지만 발생 확률을 확실하게 줄일 수 있는 질병이기도 하다. 암과의 싸움에서 승리하는 비결은 건강관리를 얼마나 잘 하느냐에 달려있다. 그러나 미래에 대한 예측이 완벽하지 못하다 해도 건강한 미래에 대한 신념과 희망을 놓아서는 안 될 것이다. 우리는 심리학, 사회학, 의학, 생명과학, 경제학 등이 축적해온 연구 결과를 통해 상당히 구체적인 내 몸 지식을 얻을 수 있고, 이거에 근거해서 암을 줄이는 건강 성공자의 11가지 생활 습관에 대해서도 정리를 해봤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은 굉장히 잘 알고 계시는 내용들일 거고요. 그래서 뭐 뻔한 내용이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우리가 또 문제가 지행합의, 뻔한 내용이지만 실천을 못하는 게 또 문제 아닙니까? 이 중에서 실천하는 어떤 가지수들이 점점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우리 마음 건강뿐만 아니라 평생 건강으로 갈 수 있는 길이 가까워집니다. 90%만 위를 채워라. 절식이죠. 좀 덜 먹는 습관이 우리 몸에 있는 모든 독소들을 끄집어내고 비만을 예방하고 당뇨를 예방하고 그 다음에 암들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적정 허리둘레를 유지해야 되죠. 끊임없이 이제 어떤 규칙적인 운동과 식습관을 통해서 허리둘레가 필요 이상으로 부담스럽게 늘어나는 것을 막아야 됩니다. 그리고 좋지 않은 지방을 삼가해야 합니다. 특히 이제 뭐 트랜스 지방이라든지 나쁜 지방, 기름덩어리 삼가하고, 그리고 좋은 지방 오메가3 같은 경우는 또 풍부하게 드셔주셔야 되겠죠. 싱겁게 먹어야 됩니다. WHO 권장량이 5g 이하이기 때문에 우리나라 사람들 특히 이제 국물에서 섭취하는 소금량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젓가락으로 식사하면서 소금 섭취량을 줄여주는 게 중요할 것 같고요. 단 음식, 특히 단순당을 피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지나치게 뜨거운 음료는 또 좋지 않아요. 그래서 적당하게 따뜻한 음료를 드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절주하는 거, 금연하는 거, 흡연자분들에게는 반드시 금연하라고 끊임없이 말씀드립니다. 그래도 뭐 성공하신 분들이 크게 많지는 않지만 그래도 말씀드리고 옆에서 계속 이야기해 주는 것이 흡연자들이 금연을 하는데 동기부여가 되고 어느 순간 그분들이 딱 깨닫고 담배를 끊을 수 있으니까 끊임없이 옆에서 충고를 해주시는 게 필요하겠습니다. 하루에 식이섬유를 30g 이상 야채와 과일에서 섭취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나쁜 지방은 줄이고 트랜스지방, 불포화 지방산, 견과류나 생선 등에 들어있는 불포화 지방산 섭취에 신경을 쓰시고요. 중성지방이 많이 올라가 있다는 것은 이제 불포화 지방산 섭취가 줄어들어 있다는 거니까 그런 것들 잘 체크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약간 땀이 나고 숨찰 정도로 운동해라. 다 아시는 내용일 것 같아요. 핵심은 그거죠. 우리가 건강한 생활 습관을 실천하고 우리의 몸이 건강해지면 암이 발생할 확률도 그만큼 획기적으로 줄어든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이 11가지를 얼마나 많이 그리고 얼마나 꾸준하게 실천하느냐가 암과의 싸움, 그리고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대사증후군과의 싸움, 혈관질환과의 싸움, 노화의 싸움에서 이기는 길입니다. 자, 이 책에서 결론을 그렇게 썼거든요. 조그만 의욕을 가지면 암 예방 80%의 길은 누구든 배우고 익힐 수 있고, 우리는 전과는 분명 다른 새로운 건강길을 걸을 수 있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마음 건강뿐만 아니라 마음 건강이라는 책을 쓴 건 이제 마음부터 우리 호르몬이나 혈관 기능, 우리 신체 기능이 떨어지기 때문에 뭐 30대 중반부터 건강관리에 집중해서 40대 최전성기의 건강을 가지고 있으면 그 이후의 인생이 굉장히 행복해진다는 그런 길입니다. 제 방송을 보시는 분들이 대부분 이제 40대부터 50대, 60대가 많으신데 60대, 70대도 지금부터 마흔의 어떤 마음 나이를 가지고 건강관리를 꾸준히 하시면 더 좋은 결과를 거두실 수 있을 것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박민수박사 TV를 지속시키는 생명력입니다. 많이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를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항상 감사드립니다.